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3월 17일 월요일입니다. 힘찬 한 주, 멋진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양화대교 남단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양화대교 남단에 한강 미디어 고등학교라고 있는데요. 그 고등학교 바로 딱 붙어 있는 곳에 위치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다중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4 타경의 1399호입니다. 4월 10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양평동 4가 319번지 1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3억 3,239만 4,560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80%인 10억 6,591만 6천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108.8제곱미터 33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231.4제곱미터 약 70평 정도 됩니다. 2016년도에 건축된 다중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분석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새로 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교육환경보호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427만 7천원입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양화대교가 되겠습니다. 양화대교 남단이 되겠고요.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 뒤에는 한강 미디어 고등학교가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선유도역, 지하철 9호선이죠. 골드라인, 네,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도보상의 거리는 약 한 3, 4분 정도 거리에 있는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지하철 2호선과 9호선의 환승역인 당산역이 위치해 있죠. 바로 교통의 요지에 있는 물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네, 양화대교 남단이 되겠고요. 한강 미디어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거기와 딱 접해져 있는 곳에 있다. 선유도역 3번 출구에서 약 한 3, 4번 거리에 도보로 위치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주위 환경을 좀 살펴보면 이렇죠. 네, 여기 이제 한강 미더고등학교 정문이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간 출입구가 되겠죠. 출입구에 들어가서 앞에서 두 번째 건물, 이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안에까지 잘 보이진 않지만 어렴풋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죠. 네, 공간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외벽은 석재 마감, 석재 판석이 되겠습니다. 네, 1층이 되겠고요. 아주 깨끗한 신축 물건이라고 말씀드려도 되겠죠? 깨끗합니다. 네, 1층 들어가는 주 현관이 되겠죠. 네, 옥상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복도의 모습이 되겠죠. 네, 막다른 도로 안쪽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양화대교 남단에 위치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월세 받는 용의 다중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